거야. 그래요.
오, 멋있다.
그렇지?
하자고 언니가 그랬었는데 일 때문에.
지난번에 이지갤러리에서 뵙죠?
그러네요. 인사했잖아요.
네네네. 캘리그라피?
요거는 전부 다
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왕초들만 오셨네.
이렇게 잘 찾아왔네요.
잘 찾아오셨네요.
버스 타고 여기서 내려서.
오늘 저 김용기 회장님하고는 한번 인사드리고 이기태 교수님도 이렇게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. 저희 협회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소개할게요. 저희는 그 비영리 단체로 사단법인 세계문화교류협회하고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의 두 개의 단체를 운영하고 있어요. 주원 씨가 오신 교수님들한테 꼭 전해드리라고 요 한 두 글자를 썼어요. 그래서 제가 그거 대신 읽어드릴게요. 주원 씨 목소리인지는 잘 모르지만 안녕하세요. 작가 박주원입니다. 오늘 저의 첫 번째 개인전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동안 그린 45점의 작품을 여러분에게 선보이게 되어 기쁩니다. 특히 저를 많이 지도 편달해 주신 우리 김용기 교수님께도 감사드리고요. 이기태 교수님 너무 반갑습니다. 그 다음에 저를 사랑해주고 늘 아껴주는 저희 동민 김미숙에게도 감사 인사 전합니다. 좋은 전시 관람하시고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박수 치드릴게요. <laughs>
10년 전에 참 뇌경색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재활하느라고 고생도 많이 하고 이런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이 작품 세계를 발전하기 위해서 많은 노고와 수고를 많이 해서 이렇게 좋은 작품을 제작해서 첫 전시회를 개최하게 돼서 깊은 축하와 감사와 격려의 박수를 한번 쳐주십시오.
민화가 가장 지금 섬세한 작업이거든요. 시간도 상당히 많이 걸리고, 왜냐하면 이건 아주 작은 세필화 작업이 많기 때문에 그 아픈 손을 가지고 세필화를 이렇게 잡고 힘을 줘야 되거든요. 그래야 이게 잡는단 말이에요. 이거 오른손은 못 잡아요. 지금 이제 아프다고. 왼손으로 작업을 하는데 모든 뭐 다 이제 왼손으로 작업했겠지만,
박주원 씨가 학교 다니고 할 때는 우리 이제 문화유산 답사를 많이 다녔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문화유산 답사를 다니고 할 때도 사람들 그 리더 격으로 활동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, 그리고 또 학과에서 또 임원도 하면서 제가 이제 많은 도움을 받고 했습니다. 사실은.
그때도 저랑 되게 많이 친했었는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아프다는 말을 들었었고 언니가 다른 생계수단을 찾아야 했었어요. 그 전과는 다른 생계수단을 찾기 위해서 정말 많은, 그러니까 책을 읽을 수 없는 사람인데 조리사 자격증을 다 따더라고요. 그래서 언니는 이게 눈과 뭐 이게 안 되는데 어떻게 이걸 땄지? 근데 다 따요.
함께 했는데 사실 제가 너무 부끄러워요. <laughs> 왜냐하면은 저는 선생님의 노력에 뭐 한 100분의 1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되게 감동받고.
전의 모습을 전 모르잖아요. 그걸 모르고 그 이후의 모습만 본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약간 그런 아픈 경험이 있으신가 보다. 그냥 이 정도로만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선생님을 이제 제가 뭐 자세히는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그림을 그리면서 같이 볼 때 항상 좀 놀라웠던 거는 너무 열정적이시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하든지 항상 새로운 거에 대한 호기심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세요.
그래서 존경스럽다 그 생각으로 여기가 멀어도 꼭 보러 와야지 하는 생각으로 왔어요. 예, 선생님이 참 이렇게 계속 이렇게 좋은 그림 그리고 남들한테 좋은 영향력을 준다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.
교수님 제가 열어드릴게요.
얼마나 그래서 두 분이 대단하신 거예요.
아름다운 장미꽃 너를 둘러 피었네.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. 이상입니다. 안 오면.
고려사이버대학교. 그래서 제가 먼저 사진을 봐갖고.
아, 그러셔요?
아, 그래요.
예.
아이고, 반갑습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
네, 네.
예.